깜짝이야.
와.
아, 랩이 그렇게 좋다.
와우.
그렇죠. 알다시피 여러분들 제가 래퍼잖아요.
네. 네, 저희 팀의 메인 래퍼죠.
맞아. 메인 래퍼잖아요.
래퍼. 네. 또 래퍼하면 뭐겠습니까? 또 프리스타일 랩. 네. 하지만 이제 저는 래퍼가 아니기 때문에 살짝 준비를 해봤어요. 저의 친구의 도움이 필요합니다. 자, 게스트 나와요. 게스트 나와요.
아, 아, 우리 친구
내 친구 삼성 갤럭시.
와.
자, 여기에다가 제가 아, 저 어제 새벽까지 가사를 좀 썼거든요.
아,
수빈이 형 진짜 열심히.
야, 진짜 얼마나.
진심이에요.
오케이, 수빈아, 어떻게, 뭐, drop the beat 해?
아니요, 잠시만요. 저 십 초만요.
아, 십 초, 아니, 십
저 가사 한 번만 읊어보자.
아니,
초만 네.
네.
이 형이 아까 대기실에서 이렇게 맞은편에 앉아 있는데 혼자 석에서 이러길래 이렇게 야, 형에 대한 기대가 커졌어.
오케이, 수빈이. 야.
아, 어쩜 좋아.
어떻게 준비됐어요?
나 어떡해.
네, drop the beat 할까요?
어, 자,
앞으로 나오세요.
사랑해, 사랑해.
아, 아, 그게 아니고요.
앞으로 나오세요. 앞으로 나오세요.
제가 멤버 한 명 한 명에게 이제 약간의 디스 랩을 준비했거든요.
멤버
이렇게 멤버 한 명 한 명에 가서 제가 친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
아유, 무서워요.
자, 하다가 자, 제가 버벅거린다, 버퍼링 걸린다 하면은 잠깐 이제 갤럭시 꺼내갖고 가사 좀 볼 테니까 어, 여러분들 잠깐 딴짓하고 있어요.
아, 그러면 네, 누구부터 하나요?
이렇게 갈 겁니다.
어.
무서워.
너무 무서워.
너무 상처받지 말고요, 여러분.
아, 저
이거 힙합이잖아요.
아, 그럼요.
진부하고 게임으로 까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런 거 아니에요. 그런 거 아니에요.
오.
아, 잠시만요.
긴장될 만해.
천천히 take your time.
수빈이 형이 비트 필요하세요. 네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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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, 갑니다. 또 가요. 오케이, drop the beat. 힙합을 들으니까 피가 들끓는구만.
드릴이야, 드릴. 야.
야, 휴닝카이, 너 그만 좀 봐. 휴대전화 너 아무리 커봤자 너한테 난 그냥 휴지거리. 너 볼 때마다 한숨만 나. 에휴. 그래도 다 농담인 거 알지? 휴닝아, 휴랑해.
오케이, 오케이. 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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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.
Next one, next one. 야, 너 나보다 롤 잘해? 어쩌라고? 너 나보다 인스타 잘해?
어.
어쩌라고? 너 자꾸 나한테 반말하던데 나 형이다. 너 형한테 후진하기 싫으면은 앞으로 행동 잘 하라고.
자, 잠시만. 자, 자.
자,
수빈이가 랩을 한다.
홍, 홍, 홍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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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현준, 최현준.
최현준, 네 차례야. 긴장해라. 연준이 형 내 랩 들을 때마다 손발이 덜덜. 연준이 형 래퍼 자리 뺏길까봐 눈물이 줄줄. 괜찮아, 연준이 울어도 돼. 상실 산타는 오빠들. 야, 태연아, 너 힙합 좋아하지? 너 근데 랩은 좀 못하더라. 아, 너도 랩을 보고 배워. 오늘 해줄게, 네 랩 선생. 어? 여긴 어디지? 학원 전생. 아, 요즘 기특해. 칭찬해, 내 동생.
오, 뭐야?
뿔뿔.
와. 뭐 좀 하는데?
아니, 어때?
아니, 열심히 준비했다. 아, 연준이 형 양발 받아줬어. 그러니까.
이 생각보다
양말이 아니라 신발이.
양발.
긴장해서 그래. 아,